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요. 제 방송 이제 30분 쉬고 또 바로 시작을 합니다. 밖에 제가 봤는데 여성분들이 굉장히 방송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팬분들이 또 들어올까 안 올까 걱정이 합니다. 기다리신다는 분들이 계셨는데 모르겠네요. 들어오실지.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주부님들에게 좀 필수적인, 그리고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우리 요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아니, 요리를 안 해도 집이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상품이 바로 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빨리 사람이 들어와야 설명을 할 것 같아요. 지금 밖에서 <laughs> 굉장히 예쁘신 분들이, 제가 이상형이라 뽑은 분들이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들 그쪽에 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좀 걱정이 되고요. 들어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나야나님 같은 경우 꼭 들어와야 되는데, 나야나님 집에서 필요하실 텐데, 나야나님 꼭 들어오셔야 되고, 077은 내가 볼 때, 100% 지금 여자 방송에 가 있을 것 같고, 오늘 여자 방송이 너무 세서 걱정입니다, 지금. 화면을 아마 보지도 못하고 있을 것 같아서 너무나 걱정이네요. 물펜스라는 상품인데, 제가 오늘 이 물펜스라는 상품 처음 봤어요. 처음 봤고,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신기하네요. 굉장히 신기하고, 빨판이 5개가 있습니다. 5개. 이게 기존에는 원래 3개밖에 없었는데, 2개가 늘어나서 이제 빨판이 5개가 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싱크대에 설거지 하실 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설거지 하실 때 보면 여자분들 앞치마 쪽에 앞부분에 물 굉장히 많이 튀거든요. 비누거품도 많이 튀고. 그래서 설거지하고 나면 앞이 축축합니다. 특히 설거지 하실 때 싱크대에 몸을 기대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 옷이 더 많이 젖어요. 그럴 때 이 물펜스를 하시면 이제 옷을 젖는 거를 막아줍니다. 옷이 젖는 걸 막아주죠. 그래서 굉장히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9,900원. 무료 배송 당연히 해드리고요. 9,900원에 이 물펜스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일단 재질이 PVC 재질이라서 굉장히 부드럽고요. 내가 이렇게 설거지하다가 팔목이나 손을 이렇게 부딪혀도 다치지 않습니다. 다치지 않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여기 끝에 보면 이렇게 고리가 하나 달려있습니다. 고리가 달려있어요. 보이시죠? 고리가 달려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주부님들 행주, 싱크대 닦고 나면 행주 쓰잖아요. 닦을 때. 그 행주 걸어놓으라고. 행주 걸어놓으라고. 혹시 아니면 물펜스 햇빛에 한번 말리고 싶으면 이렇게 걸어놓으라고.
고리를 달아줍니다. 이것 또한 아이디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물펜스 아마 상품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저도 솔직히 방송 준비하면 처음 알았고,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아이디어 상품 하나 있으면 굉장히 좋죠. 아, 보름님 반갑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런 아이디어 상품 하나 가지고 있으면 집에서 설거지 하실 때 물 안 튀고 굉장히 좋잖아요. 그리고 남편분들이나 누가 이렇게 와서, 누가 와서 설거지 해주고 싶어도 저처럼 정장을 입었는데 설거지 하다가 이거 다 젖으면 좀 그렇잖아요. 맞죠? 그래요. 네. 그리고 보노보노님 들어오셔서 이름도 웃기네요. 저 100% 관계자야. <laughs> 100% 관계자입니다. 아, 채팅 목록 갱신 한번 해주시겠어요? 갱신, 목록 갱신 한번 해보세요. 아, 안 들어오죠. 밖에 지금 우리 예쁜 쇼호스트 분들이 너무나 많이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아, 그래요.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여자분들이 이제 여러분들 설 선물 이제 준비하고 나면, 설 선물 준비하고 나시면, 이런 가정에서 나를 챙기는 물건들도 사야 되거든요. 왜 남을 위한 선물만 챙기는지. 아, 최악의 방송 시간 맞습니다. 아, 진짜 최악의 방송 시간이에요. 그리고 오늘 유독 사람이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다들. 오늘 유독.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불목이 돼서, 불금이 아니라 불목이 돼서 그런 것도 있고, 여자들이 지금 이 시간을 다 점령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앞에 메인 화면에, 딱 나가는 화면에 여자들이 이렇게 여기 탑을 이렇게 딱 입고 있으니까, 이렇게 탑으로 된 원피스를 입고 있으니까, 와, 뭐, 상대가 안 되죠. 나도 지금 방송 안 하고 거기 가고 싶어. 거기 가고 싶어. 아, 우리 그런 거 안 되나? 아프리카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